네, 이번 시간에는 수동 모드에 관한 이야기를 좀 나눠볼까 해요. 네, 저는 그 아마추어로 사진을 2년간 찍었고 프로로도 한 10년간 활동을 했는데, 아마추어 기간에는 조리개 우선 모드로 주로 썼고 수동 모드는 이제 섞어서 썼고요. 프로가 되기로 마음먹고 이제 스튜디오 생활을 하면서 수동 모드만 계속 써왔습니다. 한 10년 썼죠. 그리고 카메라가 5D에서 5D Mark 4까지 4번 바뀌는데 카메라 모드가 이제 수동 모드에서 바뀐 적이 없어요. 그래서 제가 저의 수동 모드에 관한 이야기를 좀 해볼까 합니다. 일단은 이 영상이 절대 조리개 우선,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를 쓰시는 분들을 폄하하려고 만든 영상이 아님을 알려드립니다. 자기 손에 맞는 모드 쓰시면 되고요. 조리개 수동 모드 쓰시는 포토그래퍼는 아, 이래서 쓰는구나 하고 한번 보시는 계기가 되셨으면 좋겠어서 한번 영상을 만들어 봅니다. 자, 수동 모드 주로 사진을 촬영하시는 분들이 처음에 이제 자동으로 시작하시죠. 그래서 이제 조리개 우선 모드도 좀 이제 좀 익숙해지시면 많이 사용하시고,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는 제가 보기에는 좀 많이 사용하시지는 않는 것 같아요. 그리고 이제 많은 분들이 수동 모드로 찍어야 된다고 말해주시거나, 배우는 거를 사진을 배우기 위해서는 뭐 수동으로 꼭 배워야지 된다고 뭐 이렇게 말씀하시는 분들이 계시죠. 근데 뭐 꼭 수동 모드를 쓰신다고 잘 찍으시는 건 아니에요. 조리개 우선 모드 찍으시는 분들도 감각 있게 찍으실 수 있습니다. 자, 일단은 조리개 우선 모드의 장점에 대해서 알아볼게요. 자, 조리개 우선 모드는 일단은 당연히 빠른 노출의 측정이죠. 조리개 값만 정하면은 다이얼 한 개만 돌리면은 뭐 바로 조리개만 정하면은 바로 셔터 스피드 따라오고 정노출 잡히죠. 그리고 뭐 어두우면 감도 조절하고, 셔터 스피드는 노출에 맞게 뭐 카메라가 알아서 설정해 주는 거고요. 노출 괜찮게 나왔으면 노출 고정 버튼이 있죠. 그거 하고 촬영합니다. 자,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는 셔터 스피드만 알아서 뭐 이것도 똑같아요. 셔터 스피드만 잡아주면 알아서 노출이 잡히고, 노출이 어둡다 싶으면 감도 조절하고, 조리개는 노출에 맞게 카메라가 알아서 해주고, 노출 나왔다 싶으면 노출 고정하고. 자, 결론은 1차적인 결론은 나왔습니다. 조리개가 우선인 분들은 조리개 우선으로 그냥 찍으면 되고, 셔터 스피드가 우선인 분들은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로 찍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네, 이거 맞는 말인 것 같은데요. 그죠? 맞는 말이죠. 근데 이제 수동 모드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수동 모드의 일단은 장점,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를 둘 다 사용자가 직접 설정할 수 있음. 자, 이게 과연 장점인가요? 자, 이게 어떻게 보면은 장점이 아닐 수가 있죠. 왜냐면은 둘 다 생각을 촬영할 때 둘 다 생각해야 되니까 둘 다 맞춰주고, 조리개 우선 모드 같은 경우에는 조리개만 맞춰주면은 알아서 노출을 잡아주니까 쉽죠. 근데 수동 모드는 둘 다 해줘야 된다. 근데 이게 단점으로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장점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요.
자, 카메라 노출계를 무시하고 노출을 설정하는 예를 들어 스튜디오 촬영 같은 경우, 이거는 좀 중급자 유저분들 얘기니까 이거는 나중에 얘기하겠습니다. 자, 수동 모드 촬영 예시부터 한번 볼게요. 스튜디오 사진가들은 이제 조명 동조 속도에 맞춰서 찍어야 되니까 셔터 스피드가 고정으로 들어가야 됩니다. 이거는 나중에 설명해 드릴게요. 자, 조리개와 셔터 스피드를 둘 다 고려해야 될 때가 있어요. 자, 그리고 마지막에 의외의 복병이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나중에 또 설명할게요. 자, 일단은 예제 사진 나갑니다. 이런 사진을 찍기 위해 원하는 것은 아이를 돋보이게 만드는 배경 흐림 있는 낮은 조리개 값, 그리고 아이를 정지 동작으로 잡을 수 있는 빠른 셔터 스피드가 필요하겠죠. 자, 여기서 벌써 나왔죠. 조리개 값도 필요하고 셔터 스피드도 필요하고. 이럴 때 수동 모드를 쓰면 괜찮죠. 자, 만약에 조리개 우선 모드로 촬영하게 된다면은 조리개는 한 낮게 놨습니다. 그래요. 한 1.8에서 뭐 2.0 낮게 놨다고 치면은 촬영하고 노출을 측정하고 있는데 셔터 스피드가 계속 널뛴단 말이에요. 셔터 스피드 측정은 그 뷰파인더 내에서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아이를 쫓아다니다 보면 셔터 스피드가 계속 널뛰게 됩니다. 근데 이런 촬영일 경우에는 셔터 스피드가 아이가 계속 움직이니까 이 아이를 정지 동작으로 잡으려면은 셔터 스피드가 못해도 250분의 1은 돼야 된단 말이에요. 지금 이 장면도 아이가 가만히 있는 게 아니에요. 나무 사이로 까꿍 하면서 얼굴을 내밀면서 그때 찰나에 제가 찍은 거거든요. 그러면은 그때 움직임을 정지 동작으로 잡아내려면은 셔터 스피드가 250분의 1은 돼야 된단 말이에요. 그러면은 수동 모드로 조리개 2.0, 셔터 스피드 250분의 1 이렇게 놓고 대충 테스트 컷 찍어봐서 사진이 어두우면은 감도만 조절하면 되는 문제예요, 이제. 자, 수동 모드 쓰는 게 상당히 생각보다 간편하죠. 말만 듣기에는. 자, 두 번째 예시 나갑니다. 자, 이런 상황 같은 경우는 되게 어두운 키즈 카페죠. 사진 찍기 어두운. 일단은 조리개부터 2.2로 전 정했어요. 그리고 셔터 스피드도 지금 음식 만드는 부엌놀이를 하면서 계속 움직이고 있으니까 셔터 스피드 250분의 1로 정했어요. 그러면은 이제 어두운 상황이니까 감도만 올려주고 계속 연속적으로 촬영을 하면 되는 문제예요. 되게 쉽죠. 자, 수동 모드가 아이 사진에만 국한되는 건 아닙니다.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원하는 셔터 스피드와 조리개를 일단 정하고 사진 노출에 맞는 최저 감도를 설정합니다. 근데 여기서 이게 중요한 게 최저감도예요. 자, 조리개 우선 모드에서 만약에 노출값에 맞는 게 320분의 1초가 될 수 있고 500분의 1초도 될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는 셔터 스피드에 대한 이해를 어느 정도 하고 있기 때문에 250분의 1초라는 걸 정했으면은 그에 맞는 감도가 따라 내려오겠죠. 그러면은 감도를 낮게 맞출 수 있기 때문에 그만큼 감도에서 이득을 볼 수가 있어요. 자, 조리개 우선 모드를 쓰시는 분들이 남는 셔터 스피드와 남는 감도, 여기서 되게 손해보는 경우가 많아요. 셔터 스피드, 제가 방금 설명해 드렸다시피 셔터 스피드에 대한 이해도가 약간 부족하신 분들이 이제 그게 문제죠. 셔터 스피드가 너무 남아돈단 말이에요. 카메라에서 이제 정해주기만 했으면 예를 들어서 막 셔터 스피드가 4000분의 1, 8000분의 1 이렇게 널뛰기 하는데 감도는 200, 300, 400 뭐 이렇게 올라간단 말이에요. 감도도. 그러면 감도를 빨리빨리 낮춰야 되겠죠? 근데 그런 상황은 거의 없단 말이에요. 촬영하면서. 대부분 조류 사진가가 아니죠. 우리는 조류 <laughs> 새처럼 빨리 날아가는 그런 사진을 많이 찍으시는 분들이 많이 없죠. 대부분 가족 사진가고 풍경 사진가고 이런 상황에서 그냥 평이한 그런 일상 사진가들이 되게 상당히 아마추어 분들은 많으시기 때문에 약간의 셔터 스피드 이해만 한다면은 상당히 촬영하기 수월하십니다. 이거 제가 영상 끝나고 마지막에 셔터 스피드 정리한 거를 또 나중에 링크로 올려드릴게요. 그러면 이제 조리개 우선 모드 사용해도 되는 경우 어떤 경우가 있을까요? 자, 셔터 스피드가 중요하지 않은 삼각대를 이용한 풍경 사진. 자, 예를 들어 이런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거 제가 촬영한 사진인데 조리개가 중요하지 이거 셔터 스피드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죠. 어차피 카메라는 삼각대 위에 올라가 있고 셔터 스피드는 맨 마지막에 고려해야 되는 문제입니다. 자, 조리개는 심도 깊게 22로 정했고 화질은 제일 좋은 감도 100으로 정했고 셔터 스피드는 노출에 맞는 셔터 스피드인 30초가 나왔어요. 자, 그래서 찍게 된 사진입니다. 이런 사진 같은 경우는 조리개 우선으로 찍어도 돼요. 자, 그 다음 자, 이런 사진도 셔터 스피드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죠. 오히려 조리개와 감도가 중요한 사진이죠, 다. 자, 이런 사진도 마찬가지예요. 조리개와 감도. 어떻게 보면 풍경 사진이 그렇다고 이렇게 쉽게 단정 지을 수 있는데, 자, 그게 아닙니다. 여기서 함정이 있어요. 이런 사진 같은 경우에 잘 보세요. 이런 사진은 조리개는 정하고 셔터 스피드도 정해야 되는 사진이에요. 지금 사진의 물줄기가 아주 부드러운 흐름으로 잡히게 되려면 셔터 스피드가 저는 7초 정도가 나와야 된다고 생각했거든요. 그래서 셔터 스피드도 정하고 감도도 그래서 따라서 100 이하로 더 내려간 거예요, 감도가. 자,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셔터 스피드가 고려돼야 되는 사진, 수동 모드로 써야 되는 사진이죠. 자, 다음 사진도 조리개 값이 8이고 8로 먼저 정했어요, 찍을 때. 그리고 셔터 스피드를 저는 4초로 일단 정하고 찍었는데, 근데 이게 사진이 궤적이 이렇게 나오기까지 셔터 스피드를 저는 계속 바꿔가면서 찍었거든요. 괜찮은 궤적이 셔터 스피드 몇 초인지 아직 모르니까 계속 바꿔가면서 찍었죠. 그럼 이 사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수동 모드 쓰기 참 괜찮은 사진이죠. 감도 100은 고정으로 가고요. 풍경 사진이니까. 자, 여기까지 이야기를 했는데, 자, 진짜 중요한 게 있어요. 진짜 더 중요한 거. 조리개 우선 모드와 셔터 스피드 우선 모드, 수동 모드 그런 거보다 진짜 더 중요한 거는 저는 노출에 너무 집착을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이게 뭔 개소린가, 아니 너무 <laughs> 이게 뭔 소린가, 지금까지 노출 얘기했는데 하는데, 제 말은 사진의 밝기 있잖아요. 밝고 어두움에 너무 집착은 안 하셨으면 좋겠어요. 차라리 사진의 흔들림, 피사체의 흔들림, 그 다음에 사진 심도 이런 거에 집중을 하셔야 되지, 초보자분들이 실수하시는 게 너무 밝고 어두움만 그것만 생각하신단 말이야. 이거는 사진의 밝고 어두움은 그 다음에 생각돼야 되는 문제예요. 더 중요한 거는 사진의 선명도와 사진의 심도, 그거부터 먼저 결정하시고 마지막에 사진의 밝고 어두움을 그때 잡아주시는 거지, 너무 노출, 밝고 어두움만 너무 생각하셔. 예를 들어 조리개 우선 모드 하면은 조리개 우선 모드도 좋지만 셔터 스피드를 고려해야 되는 상황에서는 당연히 셔터 스피드 따로 측정해줘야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수동 모드를 통해서. 그런 식으로 노출을 잡아주셔야 되지, 너무 밝고 어두움만 생각하시면 절대 안 됩니다. 자, 다음 편은 예고하겠습니다. 진짜 정확한 노출 잡는 법. 되게 솔깃하죠. 진짜 정확한 노출 잡는 법을 다음 시간에 한번 제가 영상으로 만들어 볼게요. 별거 없습니다. <laughs> 자, 저도 뭐 이렇게 하니까 뭐 제목으로 그 어그로성 홍보하는 것 같은데, 이거 다음 편으로 아무튼 하고, 자, 이번 시간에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수동 모드 쓰시는 이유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설명해 봤는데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네요. 제가 링크로 수동 모드에 대해서 저거 좀 써놓은 거에 대해서 또 영상을 링크를 걸어 놓겠습니다. 도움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다음 시간에 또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